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음이 편하고 기분이 좋은 날이에요. 이때는 별다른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너무 마음이 편해서 무리하거나 성급한 결정을 내리는 건 좋지 않아요. 당신이 노력한 만큼 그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차분하게 일을 진행하며 성급함을 피하세요. 신중하게 판단하고 책임감 있게 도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로또 번호 선택도 직관적으로 느끼는 숫자를 찍는 것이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겠네요. 애정운은 노력한다면 당신이 원하는 사랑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마음을 열고 나가면 상대방도 당신에게 다가올 거예요. 상대를 배려하며 마음을 전해주세요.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이 서로에게 전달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직관력과 소신을 믿고 오늘 행동하세요. 오늘의 선택은 내일의 영광을 가져다 줄 거예요. 후배나 아래 사람들로부터 지지를 받을 수 있고 상사나 상급자로부터도 능력을 인정받을 거예요. 금전운은 행사나 모임이 많아 돈을 많이 쓸 수 있는 날입니다. 지출을 미리 계획하고 절약하는 습관을 가지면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스트레스 없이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여러 일들이 당신의 의도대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또한 애정운도 호조를 보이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상대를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직한 태도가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을 위로해주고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 보이는 날이에요. 고민이나 어려움이 있으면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 중요해요. 주변 사람들이 해결책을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요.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금전운은 오늘은 금전운이 좋은 편이에요. 주위에 긍정적인 돈의 흐름이 당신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과도한 도박은 피하시고 대규모 투자나 무분별한 구매는 자제하세요. 안정적인 선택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오래된 연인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 상대방에게 더욱 깊은 이해와 배려를 보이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양보와 너그러움이 중요한 가치로 부각되는 하루입니다. 다른 이에게 양보함으로써 상호 이해와 인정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상대방을 배려함으로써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일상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어 걱정할 필요가 없는 날입니다. 주변의 지지와 조언을 활용하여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처리에는 조금의 여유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진실한 소통은 마음을 가장 부드럽고 포근하게 만들어주는 열쇠입니다. 자존심을 세우거나 핑계를 대지 말고 당신이 먼저 연락해보세요. 기다리는 것보다 행동하는 것이 관계를 더 가깝게 만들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큰 이슈 없이 조심스럽게 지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일에 손이 잘 안 잡히고 성취감이 떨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잠재적인 슬럼프에 빠질 수 있으니 이러한 시기를 지혜롭게 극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재물이 당신 곁으로 모여드는 날이에요. 과감한 투자나 베팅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이익을 보는데 손해보다 더 많은 가능성이 있어요. 주변의 조언을 듣고 행동한다면 이익을 더욱 늘릴 수 있어요. 애정운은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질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한적한 장소에서 함께 경치를 감상하며 깊은 대화를 나누면 상대방의 필요와 욕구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의 초반은 어렵지만 뒤로 갈수록 해결이 수월해지는 날이에요. 꾸준한 노력으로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어요. 자신이 세운 목표를 중심으로 열심히 노력해보세요. 그런 노력에는 가족의 인정과 격려도 함께 오겠죠. 금전운은 금전적 이익을 추구하기 좋은 날이에요. 주식이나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이 기회일 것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향해 단단한 행동을 취해야 해요. 자신의 주관과 소신을 믿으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너무 많은 생각을 하지 말고 마음이 이끄는 대로 행동해도 좋아요. 때로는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여도 괜찮아요. 상대방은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받아들일 거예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좋은 일이 모여서 몸도 편하고 마음도 개운한 날이에요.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서 기분 좋은 상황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런 컨디션에서는 주변 일들도 순조롭게 해결될 거예요. 금전운은 자신의 목표를 아직 이뤄내지 못했지만 유리한 정책 변경 소식 등이 들려오면 기쁠 것입니다. 과거에 괴로움을 겪었던 상황이 자신에게 유리하게 전환되는 시기입니다. 애정운은 과장된 태도는 오히려 거부감을 일으킬 수 있으니 자연스럽고 솔직한 자신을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생각을 내려놓고 진심을 다해 사랑을 표현하면 더욱 깊은 연결을 형성할 수 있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갈등을 피하기 위해 현명한 조치가 필요해요. 감정을 숨기고 상대방과 조화롭게 지내는 게 중요하겠네요.
마음이 상할지라도 감정을 너무 드러내지 않는 게 좋아요. 서로를 이해하고 예의를 지키는 게 중요하죠. 금전운은 오늘은 재물이 당신을 향하고 있는 날이에요. 예상치 못한 이익이 생길 거예요. 노력하지 않아도 손실보다는 이익이 될 거예요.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여러 계획을 세우고 행동한다면 특별한 손해 없이 진행될 거예요. 애정운은 당신의 감정이 혼란스러운 날이에요. 새로운 사람에 대한 욕망이 생기고 주변에서도 관심을 받지만 현재의 관계에 영향을 주는 우려도 있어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움직이는 날입니다. 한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 다양한 경험과 성과를 이뤄낼 수 있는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은 노력과 행운이 결합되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가 다가오고 있어요. 당신의 투자와 노력이 이제는 재물적인 보상으로 돌아올 시점이니 소신 있게 움직이세요. 애정운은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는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사람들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이죠. 만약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 불편함을 느끼면 그것을 솔직하게 표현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작은 성취에도 기뻐하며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는 하루일 거예요. 과도한 기대나 무리한 일보다는 작은 성과에 집중하는 게 중요해요. 당신의 능력을 믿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금전운은 오늘은 기존의 방식을 유지하고 안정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 좋아요. 새로운 투자나 방법에 대한 변화는 긍정적이지 않을 수 있으니 과도한 기대나 변화를 주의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의 말과 함께 노력하면 사랑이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상대방의 도움으로 관계가 더 깊어지거나 단순한 짝사랑이 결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음 한구석을 차지하던 어려움과 장애물이 해결되어 나머지 일들은 탄탄한 상태입니다. 이전에 스트레스를 주던 문제들을 자신의 노력과 의지로 깨끗하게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금전운은 재물의 흐름이 불안정한 날입니다. 얻는 것과 잃는 것이 번갈아 나타나므로 마음을 진정하고 욕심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중한 선택으로 손해를 최소화하고 작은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가벼운 이벤트를 준비해보세요. 함께 가까운 곳으로 짧은 여행을 떠나거나 당신이 좋아하는 활동을 상대방과 함께 즐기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행운이 가득한 날이에요. 당신의 노력에 따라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때입니다. 어려운 일도 시도해보세요. 너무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정확한 계획과 판단을 통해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 성공할 수 있어요. 금전운은 자신의 생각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듣는 것은 새로운 시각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로또 번호 선택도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는 것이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의심과 오해가 생기며 긴장관계가 형성되는 날이에요. 솔직한 대화를 통해 이를 해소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에요. 대화를 피하거나 타인에게만 고민을 털어놓는 것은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